예, 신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상속세에 대한 질문입니다.
어?
상속세에 대해서 질문 드립니다.
또 거지 같은 질문.
<laughs> 네, 최근에 상속세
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속세가 낼 정도가 안 돼. 그건 특수청에만 해당되는 거야. 그래서 뭘 물어보는 거야.
예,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. 상속세가 경제적 불평등을 완화하고 국가 재정에 도움을 준다면서 상속세 폐지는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상속세를 폐지해야 나라가 발전되고 여러분들도 좋아요. 알겠죠? 그 내가 지금 뭐 정치적인 발언할 필요 없는 거고, 세금 제도는 36가지를 내가 통합한다고 그랬지. 그렇게 세금이 너무 복잡하면 안 돼. 우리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지 모르게 내는 세금을 뭐라고 그래? 무슨 세라고 그래? 직접세야. 그러니까 짜장면 먹으면 또 어디가 우리가 지나가면 그 세금이 포함되어 있어요. 맞아, 맞아. 그냥 포함되어 있으니까 세금 내는 줄 몰라. 그래, 그래. 그러니까 이 간접세와 직접세가 있단 말이야. 알았죠? 그냥 이렇게 직접 그 물건에 이렇게 세금이 들어있어 있는 거. 이거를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낸다고 그래서 간접세라고 그래. 알았죠? 가서 세금 내러 가서 내는 게 이제 우리가 그냥 직접세라고 그러지. 근데 그게 말이 엇박혀 있어, 실제는. 직접세가 간접세고 간접세가 직접세야. 알았죠? 그래서 우리가 기름을 넣는다. 그러면 우리는 그 기름에 세금을 내버려. 그렇잖아. 그 당신은 기름 얼마 썼으니까 금년에 기름 쓴 거 기록 가지고 와. 세금 얼마 내. 이렇게 안 하잖아. 그저 그것을 물건 살 때 그냥 기름 넣을 때 세금이 들어있어. 그래, 안 그래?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세금 공포에서 벗어나게 돼. 근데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세금 얼마 내? 얼마 내? 뭐 이렇게 고지서를 매기니까 얼마나 불편해. 앞으로 그 개선해야 돼. 알았죠? 그리고 재산세를 내면은 이미 상속세를 낸 거야. 그렇잖아? 아, 건물 하나 사가지고 집 하나 사가지고 세금, 재산세 얼마나 많이 냈어. 근데 그거 자식한테 주는데 그게 10억이 넘는다고 상속세를 또 내라 그러면 그럼 나중에 남는 건 뭐예요? 재산 모아놔봐야 자식한테 돌아가는 게 없어. 그죠? 그 어떤 우리 어떤 장관 그 장모가 강남에서 1,500억짜리 빌딩 팔았지. 팔으니까 그 전세 보증금 내주고 우병우. 그 나머지 장모가 빌딩 판 날 울고 난리가 났대잖아. 그 우병우 씨가 막 장모를 달래고 막 그랬대잖아. 왜? 그 남편이 살아있었으면 자기 빌딩인데. 남편이 죽으니까 상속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야. 1,500억짜리에 상속세 낼 돈이 없어. 그래서 그걸 팔은 거야. 팔았더니 깎여가지고 상속세도 안 돼.
왜? 전세 보증금이 있으니까.
맞아요.
이래가 울고 불고 돈을 어디서 돈을 더 보태가지고 상속세를 내야 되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상속세는 100% 폐지해야 돼. 잘못된 거예요? 자기가 세금 내고 가끈세 내고 영업세 내고 다 내가 모아놓은 돈인데 그거 상속세까지 내버리면 다 뺏어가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이건 자본주의가 아니야, 그리 되면. 알았죠? 그래서 상속세를 안 받아가야 우리 기업들이 해외에 주식이 안 넘어가. 삼성에서 상속세를 다 받아버리면 삼성 지분이 해외로 넘어가는 거야. 알았죠? 그래서 자본주의에서는 이미 세금 거두고 다 걷고 죽을 때 남은 재산 그것까지 세금을 거두면 이거는 누가 돈을 벌려고 하나?
맞아요.
누가 악착같이 사업하려고 하나?
맞아요.
몸 망쳐가면서 그 뭔가 이 월급쟁이들은 그것도 모르고 앉아가지고 세금 거두는 사람들은 아, 남 고생하는 거 전혀 몰라. 그래서 세금만 뺏어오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 안 그래? 기업을 지 자신이 기업을 하면 이렇게 봐. 지가 나중에 상속세 받으러 다니겠나. 저 국회의원들이 사업을 안 해봐서 상속세를 만들어 놓은 거야.
맞아요.
알았죠? 네. 그거 부자들 거 뺏으면 그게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줄 알아? 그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세금 내는 게 더 많아져. 그런데 폐가 망신하게 해버려. 그럼 세금 못 내는 거예요, 그 사람. 맞아, 맞아. 이제 이해가죠? 국가가 지금 현행 상속세 제도는 폐지되어야 된다. 재밌죠? 네. 지금 온 사람 레벨 13,000무 들어가라.